타이입니다. 베팅을 해주세요. 베팅이 완료되었습니다.
이번에는 위험합니다. 위험한데 타이 나올 수도 있고 뭐 그렇습니다.
베팅이 종료되었습니다. 뱅커가 이겼습니다. 베팅을 해주세요.
지금 한번 더 이 파란색이 내려오려면 뱅커를 향하고 있습니다.
May I have your attention, please?
이것도 지금 줄을 타고 있고요.
May I have your attention, please?
뱅커에.
Will the real Slim Shady please stand up? I repeat, will the real Slim Shady please stand up? We're gonna have a problem here.
베팅이 완료되었습니다.
Slim Shady
완료되었습니다.
please stand up, please stand up, please stand up. 'Cause I'm Slim Shady, yes, I'm the real Shady. All you other Slim Shadys are just So won't the real Slim Shady please stand up? Please stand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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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lease stand up.
지금 실시간 베팅하는 겁니다. 실시간.
Please stand up, please stand up.
베팅이 종료되었습니다.
May I have your attention, please? May I have your attention, please? Will the real Slim Shady please stand up? I repeat, will the real Slim
플레이어가 이겼습니다.
플레이어가 이겼습니다.
Shady please stand up? We're gonna have a problem here.
그림이 바뀌었어요, 지금.
베팅을 해주세요.
플레이어가 지금 한 번씩 나왔는데 지금 빵퍼 나올 확률이 많거든요. 그런데도 어렵습니다. 두 번 연속으로 죽으면 안 되기 때문에 그래도 어쩔 수 없이 삼십만 원 베팅했습니다.
베팅이 완료되었습니다. 베팅이 종료되었습니다.
이번에도 어렵습니다. 플레이어가 이길 것 같습니다. 역시나 이때쯤 되면 옮겨야 됩니다.
플레이어가 이겼습니다.
테이블을 옮기는 게 최고입니다.
플레이어가 이겼습니다. 베팅을 해주세요. 베팅이 완료되었습니다. 베팅이 종료되었습니다. 뱅커가 이겼습니다. 베팅을 해주세요.
일단 지켜보겠습니다.
베팅이 완료되었습니다.
지금 이거 보고 그냥 점핑한다고 생각해서 갔습니다. 빨간색. 네, 빨간색이 떨어진다고 생각해서 지금 플레이가 갔습니다. 지금 아바타 분들도 베팅을 안 합니다.
베팅이 종료되었습니다. 플레이어가 이겼습니다. 베팅을 해주세요.
세컨이, 세컨이 여기 빨간색으로 붙는다 싶으면 빵빠거든요.
베팅이 완료되었습니다. 베팅이 종료되었습니다. 뱅커가 이겼습니다. 베팅을 해주세요.
한 판 쉬겠습니다. 이건 어렵습니다. 뭐 아바타 하시는 분들이나 직접적으로 전화 배팅을 하고 싶으신 분들은 저한테 문의 주시면 제가 성심성의껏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베팅이 종료되었습니다.
이 사이트도 실시간으로 베팅이 되고 있기 때문에 아바타가 귀찮으신 분들은 저한테 연락하셔서 이 사이트에서 게임을 하시면 됩니다.
턴입니다. 베팅을 해주세요.
타이 나왔죠?
배팅이 종료되었습니다.
어렵습니다.
뱅커가 이겼습니다. 베팅을 해주세요. 베팅이 완료되었습니다.
아바타도 방커를 갔고요. 저도 여기 파란색 한 번씩 나오면 점핑이기 때문에 점핑이 지금 빨간색이 뱅커를 가리킵니다.
베팅이 종료되었습니다.
아, 또 타이 나왔습니다.
타이입니다. 베팅을 해주세요. 베팅이 완료되었습니다.
그대로 밀어보겠습니다.
베팅이 완료되었습니다. 베팅이 종료되었습니다. 플레이어가 이겼습니다.
저는 플레이어 나올 확률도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어렵네요. 그림이 two to two로 지금 가고 있거든요, 현재. 다음에 나온다면 파란색 짝대기가 나와야 되는데 파란색 짝대기가 플레이어를 가리키고 있어서 저는 플레이어도 바라보고 있습니다.
베팅이 종료되었습니다.
자, 플레이어 칠입니다. 칠. 쓰리 라인. 제로.
자, 보십시오. 이게 이 그림을 잘 보고 가야 되는데 지금.
플레이어가 이겼습니다. 베팅을 해주세요.
그러나 정답은 없습니다. 이것도 맞, 이것도 맞는 말이죠. 근데 좀 위험 부담이 있었으니까 좀 소액 베팅을 하시든지 아니면 한 판 쉬시든지 이런 식으로 게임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에 짝퉁이가 파란색이 내려온다고 하면은 좀 플레이를 바라보고 있죠. 파란색 짝퉁이는. 여기서도 지금 점핑을 간다고 하면 빨간색을 바라보는 게 플레이어입니다. 자, 저도 플레이에 오십만 원.
베팅이 완료되었습니다.
발포! 씨. 확실한 건 아닙니다. 그냥 저만의 방식대로 가는 거기 때문에.
베팅이 종료되었습니다.